안녕하세요. 저희는 Little Forest with Friends라는 코딩 교육용 게임을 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프로젝트 소개입니다. 지난 2016년 이후 한국에는 코딩 교육에 대한 열풍이 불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매년 코딩 교육에 대한 지원이 확대되었고, 그로 인해 코딩 교육의 중요성과 필요성이 증가하여 교육계에도 새로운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트렌드를 반영하여 기업과 제작사에서도 아이템들을 내놓기 시작했는데, 대표적인 예시로 구글의 어린이 코딩 프로그램과 라이트봇 아워라는 모바일 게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존의 아이템에서 나타나는 단점을 해결하고 저희의 경험을 통해 개선시킨 새로운 게임을 만들어 보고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게임으로서의 재미와 몰입도를 높이고 코딩을 배울 때 어려움을 줄이며 학습을 할 수 있는 게임이 저희의 목표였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내용은 저희의 시스템 아키텍처입니다. 유저는 PC 또는 모바일 기기를 통해 게임을 플레이하고, 이 게임을 위한 유저 데이터베이스는 기본적으로 이용하는 기기의 로컬 드라이브에 저장이 됩니다. 이 데이터베이스는 크게 두 가지의 파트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유저 데이터로 기본적인 게임의 세팅과 기기 정보, 그리고 유저 아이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프로세스 데이터로 지금까지 클리어한 스테이지에 대한 데이터와 달성한 목표에 대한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실제 게임 플레이 영상을 통해 기본적인 기능을 소개하고 교육성과 게임성을 어떻게 충족을 시켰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왼쪽에서 스테이지를 보고 하단의 버튼을 통해 블럭들을 오른쪽 코딩 존에 배치합니다. 오른쪽 화면에서 코드의 수정 과정을 거친 뒤 실행을 누르면 캐릭터가 코드에 맞추어 이동을 하고 별에 도착하면 스테이지가 클리어되는 방식입니다. 우선 저희는 기본적인 게임의 몰입도를 위해 스토리와 배경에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실제 게임에서 스토리가 나오는 화면인데, 이 스토리를 통해 유저는 현재 스테이지의 목표를 확인하고 게임에 더욱 몰입하게 됩니다. 다음은 배경입니다. 저희는 각 챕터별로 다른 배경을 넣고 배경에 따른 다른 미션들을 주면서 지루하게 반복된다는 느낌이 들지 않도록 했습니다. 실제 챕터 구성은 보고 계시는 화면과 같이 챕터 1에서는 사막에서 물을 뜨고, 챕터 2는 설원의 눈덩이를 굴리며, 챕터 3은 초원에서 나무를 심고, 챕터 4는 숲에서 과일을 줍는 미션을 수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게임성만큼 교육성도 저희 프로젝트에서는 중요한 과제였습니다. 저희는 이 교육성을 충족시키기 위해 스테이지 설계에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실제 게임의 챕터 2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스테이지의 설계 화면입니다. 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단순 이동을 한다면 총 13개의 블럭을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챕터 2의 목표인 반복문을 사용한다면 8개의 블럭만으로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부분을 통해 학습 진척도, 즉 이해도에 대한 기준을 잡았습니다. 가장 단순한 방법 이상의 블럭을 소모해 스테이지를 클리어한다면 별 하나, 최적화를 통해 스테이지를 클리어한다면 별 3개, 그 사이의 다른 방법들은 별 2개로 정하고 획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 챕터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일정 개수 이상의 별을 수집해야만 갈 수 있도록 하여 학습이 충분히 되어야 진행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다음 챕터로 넘어갔을 때 이전 챕터에서 경험했던 스테이지와 비슷한 형태의 스테이지를 넣음으로써 같은 문제에도 다양하게 코딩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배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 효과입니다. 우선 저희는 이 게임을 개인이 이용하여 코딩을 학습할 수도 있지만 코딩 교육기관이나 교육 프로그램에서도 이 게임을 통해 쉽고 재밌는 교육이 가능합니다. 이로 인한 코딩 교육에 대한 허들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다양한 버전의 개발이 가능합니다. 현재 저희가 개발한 게임은 블럭 코딩 형식의 퍼즐 게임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닌 텍스트 코딩 버전 또는 혼합 버전을 만들 수도 있고 퍼즐 게임이 아닌 다른 게임에도 적용하여 다양한 버전의 게임 출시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장소의 제약 없이 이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유니티를 통해 개발함으로 인해 다양한 플랫폼에서의 서비스 구축이 편리하고 현재 결과물도 PC와 모바일 기기에서 이용이 가능하도록 구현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컴퓨터가 있는 환경뿐만이 아닌 언제 어디서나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을 통해 학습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Little Forest with Friends에 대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